내가 벼슬을 시켜주지 않는 데에 대한 반감으로 그런가 염려하는 빛이었다. 경무국장 임명장을 주었다.
김구를 경무국장으로 임명한 대한민국 임시정부.
내빈 소개, 국민의례, 대한민국 임시헌장 선포문 낭독, 약사 보고, 기념사, 축사, 만세삼창, 특별 공연 순으로 진행이 됩니다. 조국과 민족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신 애국 선열들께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서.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임시헌장 선포문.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되고 복리에 우리 자손 만민에게 대대로 계승케 하기 위하여 임시 이정원의 결의로 제2조 대한민국은 임시 이정원의 결의에 따라 일체 평등하다. 제4조 대한민국의 국민은 피선거권을 가진다. 제6조 대한민국의 국민은 국회를 소집한다. 대한민국 원년 1919년 4월 11일.
네, 류동재 광복회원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10년 만에 우리나라가 독립국가이며 우리 민족이 자주민임을 세계에 선언한 임시정부가 수립되었습니다. 9월 11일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한성 120년 1월 24일 임시정부는 국무부 보고 제1호를 통해 전국민이 독립군이 되어 독립전쟁에 참가할 것을 의 핵심 정당인 한국독립당이 조직되었고, 이듬해 4월에는 정치와 경제, 교육을 중시하는 개최하는 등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끝내 분단을 막지 못하였으며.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그리고 독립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된 지 105주년이 되는 매우 뜻깊은 날입니다. 105년 전 오늘 3.1운동의 고귀한 정신과 자유와 독립을 향한 불굴의 의지가 초석이 되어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었습니다. 임시정부는 대한독립의 토대가 되었고 지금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번영의 근간이 되었습니다. 조국 독립과 민족 번영에 혼신을 다 바치신 애국지사와 순국 선열들께 깊은 경의와 감사의 뜻을 표합니다. 대구시민 여러분, 지금의 대한민국 있기까지 대구는 늘 역사를 주도해 왔습니다. 한반도 3대 도시로서 1907년 경제주권 수호운동인 국채보상운동과 일제강점기 항일독립운동으로 외세로부터 대한민국을 지켜내고자 했고, 6.25 전쟁 당시 대구를 중심으로 한 낙동강 방어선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낸 최후의 보루였습니다. 또한 부정과 불의에 항거한 2.28 민주운동은 민주화의 횃불이 되었고, 대구 경북에서 시작된 새마을운동은 산업발전과 경제발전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역사는 대구 시민들의 자긍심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민선 8기 대구는 시민들의 자긍심을 바탕으로 미래 50년의 번영의 대혁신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100년 대계인 TK 신공항 건설은 2029년 개항을 목표로 순항하고 있고 달빛철도 특별법 통과로 영호남 상생과 국토 균형 발전, 더 나아가 남부 거대 경제권 형성의 기반이 마련이 됐습니다. 이 외에도 첨단 신산업으로 산업구조 대개편 등 대구가 다시 한번 우뚝 일어설 대구 굴기의 핵심 사업들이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그리고 독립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 앞으로 대구 굴기의 역동성은 한반도가 선진대국 시대로 가는 큰 바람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GDP상으로는 이미 선진국 시대로 진입하였지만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각 분야의 갈등으로 아직 개발도상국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갈등을 청산하고 선진대국 시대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갈등 청산의 기본 정신은 각자에게 그의 것을 주는 배분적 정의가 살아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나라를 지켜낸 선열들의 바람 또한 같을 것으로 봅니다. 이러한 선열들의 숭고한 뜻을 계승하여 선진대국이라는 목표 아래 갈등 아닌 타협과 통합의 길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산업화 시대를 넘어서 민주화 시대를 건너서 대한민국이 선진대국 시대로 나아가는데 250만 대구 시민들께서 같이 힘이 되어 주시기 바랍니다. 임시정부 수립 105주년을 맞아서 조국의 독립을 위해 헌신하신 독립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독립유공자 유가족 여러분, 그리고 함께하신 내빈과 시민 여러분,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5주년을 기념하는 뜻깊은 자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먼저 조국의 광복을 위해 신명을 바치신 순국선열들께 삼가 머리 숙여 명복을 빕니다. 105년 전 오늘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세워졌습니다. 임시정부는 대한민국을 국호로 삼았습니다. 대한제국을 잇다는 뜻에서 대한, 국민이 주권을 가진다는 의미에서 민국이었습니다. 최초로 군주의 나라에서 국민의 나라로 첫 발을 내딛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임시정부는 일제의 혹독한 탄압과 극심한 가난 속에서도 독립운동의 구심점이 되었으며 조국 광복의 그날까지 민족의 등불로서 동포들에게 희망과 의지를 안겨주었습니다.
만주와 연해주에서 목숨을 건 무장투쟁, 독립군의 당위성을 국제사회에 알리기 위한 외교활동, 한국 광복군 창설과 대일 선전포고, 국내 침공작전 준비 등 끈질긴 투쟁 끝에 마침내 광복의 위대한 역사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오늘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기념일을 맞이하여 빼앗긴 나라를 되찾기까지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셨던 애국선열들께 깊은 존경과 추모의 마음을 바치면서 이 자리가 대한민국의 역사의 뿌리인 임시정부의 숭고한 정신적 가치를 이어나가는 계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국가보훈부는 앞으로도 자랑스러운 애국의 역사를 미래 세대에 계승하고 선열들이 피와 땀으로 지켜낸 자유와 가치를 통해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바로 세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끝으로 행사 준비를 위해 수고하신 광복회 노수문 지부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광복회원 그리고 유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5주년 기념식이 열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나라와 결의를 희생으로 밝혀주신 위대한 애국 영웅분들께 한없는 존경과 깊은 추모의 마음을 바칩니다. 독립정신을 지켜온 광복회와 유가족 여러분께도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105년 전 봄꽃 만개했던 4월 11일 우리는 3.1 운동의 정신을 이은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세워 강력한 주권회복에 나섰습니다. 비록 임시라는 두 글자가 붙은 망명정부였고 청사를 수차례 옮기는 고초를 겪었지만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자유독립을 위한 심장이 되어 투쟁을 주도하고 대한민국 헌정사의 터전을 마련했습니다. 정부를 세울 땅조차 빼앗긴 고난의 여정 속에서도 우리의 희망의 빛을 밝힌 것입니다. 계략과 탄압으로 억눌러도 정의는 결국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애국 선열들이 보여주셨던 연대와 혁신의 힘으로 또 한 번 대한민국 그리고 자치분권의 힘찬 미래를 실현해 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희망의 새미래, 대구에서 먼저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위대한 선열들의 헌신에 존경을 표하며 국가의 광복을 위해 대동단결한 뜨거웠던 역사를 미래의 자산으로 후대까지 길이 길이 기억해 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독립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 그리고 대구 시민 여러분, 자리에 함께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대구광역시 교육감 강은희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5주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탄생의 기초를 세운 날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걸었던 위대한 독립의 길을 기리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105년 전 오늘 민주공화제의 틀을 정립하고 나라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음을 선포한 역사적인 날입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자주 독립과 국민 주권을 염원하는 국민들의 꿈과 희망을 묶어냈으며 지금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뿌리입니다. 이 자리를 빌려 한 세기 동안 임시정부의 역사와 정신을 계승해온 임시정부 요인들의 후손과 광복회 회원 여러분들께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대구 굴기를 위해 애쓰고 계시는 홍준표 대구광역시 시장님, 소통으로 시민과 함께하는 이만규 대구시 의회 의장님, 그리고 박현숙 대구지방보훈청장님을 비롯한 애국보훈 여러 단체장님과 광복회 회원님, 그리고 유규하 배광식 중구청 북구청 청장님 감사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광복회 회원 여러분께도 존경을 표합니다. 대구 시민 여러분, 3.1 운동의 정신을 계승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일제의 지배를 거부하는 것은 물론 우리가 국민주권의 민주공화제의 독립국으로의 새 역사를 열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진정 위대한 것은 빼앗긴 나라를 되찾기 위한 독립투쟁을 벌이면서도 인내와 헌신, 연대와 협력으로 민주적 역량을 발전시켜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기틀을 단단히 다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역경에 굴하지 않았던 숭고한 애국심, 불의에 맞서는 선열들의 위대함, 그리고 우리 국민들의 용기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선열들의 정신을 받들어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야 할 때입니다.
우리 교육청은 자라나는 아이들이 우리의 역사를 바로 알고 올바른 역사의식을 함양하고 더욱 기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광복에 대한 확신과 열망으로 선조들이 위기와 역경을 이겨낸 것처럼 우리 또한 좀 더 인내심을 갖고 은근과 끈기를 당면한 시대의 과제를 해결하며 앞으로 나아가야겠습니다. 장구한 세월 나라의 독립을 위해 평생을 바친 임시정부의 선열들과 독립투사분들께 다시 한번 경의를 표합니다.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하고 선열들의 숭고한 정신을 기려봅니다. 감사합니다.
105주년을 맞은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 한마음으로 국가와 민족의 모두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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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우리는 지난 3.1 혁명에서 독립선언서를 발표하며 조선이 독립국임을 선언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제1회 임시의정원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세울 국가 이름을 무엇으로 할지
회의를 통해 정부 조직을 구성하고 정부 내각 구성원을 선발했다.
준비해왔습니다. 대한민국은 국민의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의 인민은 남녀 귀천 빈부의 계급 없이
제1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제로 함.
와 새 생명을 낳지. 그래서 거북이 되고 싶어 바다로 시작되었고 거북족도 바닷물 나를 태워라, 나를 태워라.
하며 말하네. 이제는 떠나가야 할 머나먼 타국 땅에서. 하지만 이곳.